지금부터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에서의 즐거운 체험 활동을 위한 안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의 내외 이동 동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여러분들이 체험 활동을 하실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 건물입니다. 버스에서 내리면 지붕이 비스듬한 건물로 이동합니다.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 건물에 거의 도착을 하면 게이트 2와 게이트 1이 보입니다. 이때 담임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게이트 2와 게이트 1로 들어갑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큰 홀이 보입니다. 계속해서 들어온 곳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뮤지엄이라고 쓰여진 간판을 찾아 그곳 아래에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동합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탈 때에는 안전 손잡이를 잡고 탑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3층입니다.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왼쪽으로는 AI 디지털 기술을 배울 수 있는 러닝존의 엘랜드, 오른쪽으로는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테크존의 티랜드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그럼 티랜드 설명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티랜드로 쭉 걸어가다 보면 바닥에 LED로 빛나는 티랜드 로고가 있습니다. 여기서 티랜드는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테크존을 말합니다. 그럼 티랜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티랜드로 들어가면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라는 글자 뒤에 코딩 로봇을 조종할 수 있는 넓은 AI playground와 체험할 수 있는 태블릿 PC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AI Playground에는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입장을 하고 절대 벽을 넘어 이동하지 않습니다. 더 들어가 왼쪽 방으로 가면 maker space와 classroom들이 있다는 안내 표지판이 보입니다. 왼쪽 방으로 들어가면 세 곳의 classroom과 각 classroom 앞에 협업 공간이 있고 가장 멀리에는 maker space가 있습니다. Classroom으로 들어가면 각 자리에 노트북과 벽에 큰 LED 스크린이 있습니다. 이곳의 노트북은 모두 충전 중입니다. 바닥에 있는 멀티탭 선들을 조심해서 이동합니다. 또한 노트북 충전기를 함부로 뽑거나 꽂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절대로 젖은 손으로 콘센트나 플러그를 만지지 않습니다. Maker space에서는 직접 3D 프린트를 사용하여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T랜드 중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Maker space와 classroom이 있는 공간을 나가서 쭉 앞으로 가면 운영 사무실과 XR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도 오른쪽에는 넓게 레고 갤러리가 있습니다. 아래에는 레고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 자유롭게 꽂으며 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고를 던지면서 놀지 않습니다. 레고 갤러리 옆에 있는 작품들도 만지지 않습니다. AI Playground 뒤에는 오목을 두는 로봇이 있습니다. 사용을 한 후에는 다음 사람을 위해 바둑알을 정리합니다. 또한 바둑알을 던지면서 놀지 않습니다. 더 들어가면 멋있게 개조한 컴퓨터가 있습니다. 이 컴퓨터 본체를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컴퓨터 오른쪽에는 천장 조형물이 있습니다.
천장 조형물 위로는 절대 올라가지 않습니다. 또한 천장 조형물 위에는 아름다운 식물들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천장 조형물에 매달리거나 치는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T랜드의 피난 안내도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T랜드의 비상구는 총 3곳입니다. 우리가 들어온 곳은 이곳이며 비상시에는 양쪽에 있는 비상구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T랜드의 각 장소에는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T랜드의 클래스룸에서 수업을 듣는 도중 건물에서 화재 또는 지진 등 위험 상황이 발생할 경우 클래스룸 문 위에 있는 비상대피로 표지판을 따라 이동합니다. 이제 T랜드에서 화장실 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T랜드에서 나와 왼쪽 길로 갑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으로 돌아 노란색 벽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곳이 바로 화장실입니다. 다음으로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 식당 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의 식당은 크게 3층과 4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는 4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처음 타고 올라왔던 에스컬레이터 앞에 있는 3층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4층으로 이동합니다. 4층의 식당은 음식점과 베이커리 and 카페가 함께 있습니다. 오른쪽의 카페 쪽으로 들어가면 넓은 공간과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4층의 음식점과 카페는 연결되어 있어 왼쪽의 문으로 들어오면 바로 식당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 안전 관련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에스컬레이터에서 뛰거나 걸어 올라가지 않습니다.
또한 에스컬레이터를 탈 때 아래에 있는 스티커를 확인한 후 안전하게 탑니다. 절대 에스컬레이터를 거꾸로 타지 않습니다. 복도를 지나다닐 때는 절대 뛰어다니지 않습니다. 안전을 위해 천천히 걸어 다닙니다. 3층과 계단에 있는 난간에 기대지 않습니다. 특히 난간에 기대서 친구를 부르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공공기관에서는 에티켓을 지킵니다. 퇴장을 할 때는 1층에서 올라왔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합니다. 가급적 T랜드 우측에 있는 계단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려가는 도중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만약 계단을 이용하는 경우 친구와 이야기를 하거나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에서의 체험활동 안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제물포 AI 융합교육센터에서 즐겁고 안전한 체험활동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